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어떤 방법이 갖고 계신가요? 오늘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유익하면서 가장 효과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게 뭘까요? 예, 이완입니다. 이완을 가리킨 많은 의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아우토겐 자율이완요법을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중에 스트레스 안 받는 분 계신가요? 아마 암 환우분들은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건데요. 세상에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가 눈을 딱 뜨면, 눈을 뜬 순간부터 우리는 스트레스로부터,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하는 내부 기전이 있어요. 그게 바로 코르티솔 호르몬입니다. 눈을 뜨면 나오게 되는 것은 호르몬이 나와서 그걸 해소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동물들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떤가요? 동물들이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까요? 사람이 더 많이 받을까요? 당연히 사람이 훨씬 동물보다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동물들은 사람에 비해서 스트레스의 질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많은, 더 깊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왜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물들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암이 오지 않을까요? 그것은 스스로 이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화면을 좀 보실까요? 저 사자하고 하마하고 싸우는 건가요? 예, 저 그림에서 보듯이 생명을 걸고 저렇게 싸움을 거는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 중에서 가장 심한 스트레스는 죽음에 대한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어떻게 얘기를 하죠? 예, 아이고, 죽겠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하지만 동물들은 정말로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질병이 오지 않고 스트레스로 인한 암이 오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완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완은 스트레스에 반대되는 얘기인데, 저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그림을 보면 잠깐 저 자는 것 같은 저 모습이 바로 이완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이완을 다루는 많은 의사들이 있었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아는 그런 분들인데 누군가요? 예, 제일 많이 알려진 분이 프로이드죠. 그리고 또 칼 융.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분은 요하네스 슐츠 박사입니다. 요하네스 슐츠 박사가 아우토겐 자율이완이라는 이런 방법을 가지고 수많은 환자들을, 특히 암 환자들의 스트레스를 갖다가 이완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지금까지 100년에 걸쳐서 스트레스를 이완하는 방법을 의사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그림에서 보는 칼 사이먼튼이라고 하는 이런 분은 원래는 종양방사선과 의사였습니다. 대학병원의 종양방사선과 의사로서 암을 방사선으로 치료하는 이런 의사였는데, 결국 이분은 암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방사선뿐만 아니라 마음을 가지고 치료하는, 그래서 칼 사이먼튼의 심상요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명상센터를 뒤에 명상센터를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그가 이야기한 그 수많은 암 환자들의 스트레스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하네스 슐츠 박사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이완은 어떤 뜻일까요? 아우토겐 이완요법이라는 것을 소개해드리면, 아우토겐이라는 뜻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아우토는 스스로라는 뜻이고 gen은 생성하다는 뜻인데요. 결국은 스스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통해서 암으로 받는 스트레스, 기타, 옆에 있는 사람, 원한을 가진 사람, 여러 사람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은 것을 해소하는 방법을 습득함으로써 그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술들을, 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도구들을 요하네스 슐츠 박사는 개발해냈습니다. 이완요법이라는 것은, 이완이라는 것이 스트레스와 반대되는 언어로, 스트레스가 긴장이라면 그 반대되는 언어, 그거를 풀어주는 언어를 우리는 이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살면서 수많은 긴장 속에 살게 되는데 긴장의 스위치가 꺼지고 이완의 스위치를 켜는 연습을 통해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스트레스를 다루는 가장 오래되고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도구를 우리 의사들은 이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음을 치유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 중에서 의사들이 사용하고 또 환자들이 사용해서 효과를 보는 것을 몇 개 소개하고 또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합니다. 첫째로 마음을 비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아우토겐 이완요법이고 두 번째는 칼 사이먼튼 이미지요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 호흡 명상이나 치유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명상요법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효과 좋은 것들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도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완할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니시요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잡아드릴까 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 꿈과 목표를 가지고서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꿈과 목표가 없는 삶을 사시는 그 자체가 바로 스트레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불평불만을 하지 않는 이런 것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불평불만을 많이 하게 되면 인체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데 그 반응은 바로 뇌 안에 있는 해마라고 하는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불평불만을 하고 하면 그게 부어오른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어오르면은 결국은 다시 또 불평불만을 하게 되는 이런 습관병이라고 우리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또 다른 방법 중에 멕시코 대학의 제콥슨 박사가 만들어 놓은 긴장 이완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긴장 이완법은 누구나 쉽게 따라하고 긴장과 이완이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는 건데요. 예, 다음에 이 방법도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우도겐 이완요법을 하려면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자세가 있는데 그중 여기 소개된 자세 중에서 잠자기 전에는 누워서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평상시에는 첫 번째 그림에 표현된 대로 저런 자세를 취해서 이완을 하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누구나 2분 동안의 잠깐의 연습으로, 잠깐의 휴식으로 3시간에 잠잘 수 있는, 3시간의 잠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이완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장소는 어느 곳에서나 가능합니다. 집이나 직장이나 아니면 여러분 치료받는 공간에서도 아마 이완을 통해서 여러분이 마음에 얼마나 평화를 얻을 수 있는지 바로 체험하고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도겐 이완요법은 아주 몇 개의 단어를 통해서 내 마음속에 반복된 언어를 통해서 마음과 생각과 언어가 일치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반복해서 연습을 함으로 인해서 2분에서 3분 정도를 통해서 내 몸에 힘이 빠지고 긴장이 해소되고 이완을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을 우리는 아우도겐 이완요법이라고 하는데, 1단계에서부터 6단계를 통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스트레스 받는 근육을 이완하고 또 혈관을 이완하고 혈행을 촉진하고 호흡의 조율을 느껴주게 하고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복강을 이완시켜주고 기의 흐름과 또 사고와 감정을 정화하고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이런 여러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 몸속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이런 방법들입니다.